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에리얼쌤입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손을 이렇게 놓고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거 운동을 했었는데요. 그 동작에서 조금 더 힘들게 할 수 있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지난번에 이렇게 했을 때 손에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옆으로 벌리시고요. 만약에 이게 괜찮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저는 오늘은 옆으로 놓고서 해볼게요. 옆으로 놔도 뭐 효과에는 전혀 지장이 없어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팔 뒷부분, 그 다음에 겨드랑이, 엉덩이, 허리, 허벅지, 종아리 다 몸의 뒤쪽 부분에 운동을 하게 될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laughs> 자, 먼저 한번 들었다 내렸다 해봐주세요. 그래서 바로 손이 바로 어깨 밑에 있는지 발이 바로 무릎 밑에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너무 가깝지 않게 약간 펴주셔야 돼요. 발은 십일자 모양으로 엉덩이 넓이만큼 벌려주시면 되고요. 자, 마시고 어깨 안정, 내쉬면 손바닥 무겁게 밀면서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주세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최대한 드시고 거기서 아마 살짝 어깨는 약간 살짝 말리게 될 거예요. 그 정도 살짝 자연스럽게 말리는 거는 그냥 내버려 주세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천천히 숄더 브릿지처럼 오른다리 들 거예요. 다시 마시고, 대박, 여기서 다리를 든대. 후, 마시고. 여기에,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뭘까요? 맞아요. 다리를 들었을 때 골반이 삐뚤어지면 안 돼요. 골반이 안 삐뚤어지게 골반을 평행으로 and 다시 내리시고 계속 들고 있는 상태에서 그 높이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다리를 드셔야 돼요. 이렇게요. 엉덩이가 슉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엉덩이가 슉 떨어지지 않게 아시겠죠? 자, 오른쪽 왼쪽이 열 세트예요. 한번 가볼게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천천히 엉덩이 들어주세요. 후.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후. 마시고 and 둘. 마시고 and And 후. 세 번째 세트. 마시고 또 후. 마시고 and 넷. 마시고 후. 마시고 다섯 후. 마시고 후. 여섯 후. 마시고 후. 일곱 후. 마시고 후. 여덟 후. 마시고 후. 아홉 후. 마시고 후. 열. 스탑. 마시고 정지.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오세요. 어때요? 많이 힘드시죠?